진짜 손이요. 진짜요? 진짜요? <laughs> 진짜 뭐야 이거? 템버린
피자를 먹습니다.
피자입니다, 여러분들. 건강하세요.
피자 먹으면서?
진짜 손이요. 진짜요? 진짜요? 뭐야 이게? 뭐야? 진짜 뭐야 이거? 어떡해, 어떡해.
너무 신기하지?
뭐야, 진짜야? 진짜야 이거?
어.
진짜야?
<laughs>
어떡해, 어떡해, 언제 해봤어 이거?
사실 오늘 아침에 그냥 아, 마법 할 때가 됐는데 안 하는 거야.
어.
그래서 조금 계속 해봐야지 생각했거든.
어떡해. 음, 표정이. 어떡해, 진짜 실감이 안 나.
나도. 근데 나는 오빠한테 얘기하니까 좀 실감이 나. 신기하지?
너무 신기해. 어떡해.
네.
진짜 어떻게 우리 애기 생기는 거야?
너무 신기하지?
말하지.
왜? 피자 안 먹었을 거야?
응. 무슨 피자야.
피자 귀신이 무슨 피자를 안 먹어.
오빠가 축하한다고 꽃을 사다 줬어요. 그래서 여기에 꽂아두려고요. 오, 오빠 이거 봐. 끝까지 이게 있어. 이런 거 너무 예쁘다.
음.
난 이런 초록색 꽃이 좋더라. 이거 꽂아도 되나 이렇게?
응. 물이 좀 많나?
그쵸?
응.
근데 또 이런 거 생각해보면 안 많아. 아!
약간 빼줄까? 물 넘칠까봐.
아, 그래요?
충분히.
태명 김본드. 엄마한테 잘 붙어있으라는 의미야. 그 다음에 김산책.
왜 왜죠?
그냥 우리가 최근 일, 이 년 동안 제일 많이 한 게 뭐지 생각해봤는데 산책이었어.
맞아.
또 뭐가 있을까?
음. 어, 이거 진짜 예쁘죠?
그지? 그거 내가 고른 거야.
진짜? 내 좋아하는 걸 알았어. 어.
연도별 태명 짓는 법이 있대. 어, 배냇저고리도 만들 수 있대.
맞아요.
아, 그래서 이렇게 만드는구나.
보통 배냇저고리는 만드는 것 같아.
어, 꼬물이 많지, 꼬물이.
꼬물이 귀엽다.
어, 꼬물이 많지. 용감이 어때, 용감이?
용감이 귀여워.
용감이 귀엽지? 호랑이띠래, 우리 애기는.
너무 좋다, 호랑이띠.
호랑이띠네, 호랑이띠. 뱀 발음을 많이 한대.
맞아요, 센소리. 그래야 애들이 잘 듣는데요.
어, 뽁뽁이, 꿀단지, 꿍꿍이, 똘똘이.
완성! 오빠는 지금 태명을 짓고 있어요.
탄탄이. 어, 탄탄이도 귀엽다.
탄탄이 귀엽다.
음, 토리. 음. 뱀 발음. 발음이 세야지 아가가 잘 들어요.
깜빡하는 거 살짝 보여요.
네네네.
네, 심장 뛰는 거 먼저 먼저 들려드릴게요. 네, 심장 잘 뛰고 있어요.
심장 소리예요?
네.
엄청 잘 뛰는 거죠?
네, 지금 잘 뛰고 있어요.
동그란 게 이제 자궁.
네.
그 안에 아기.
진짜 많이 컸어.
네, 네.
진짜.
그래서 많이 컸네. 그래서 이, 이쪽이 이쪽이 얼굴 쪽이고 여기가 여기 팔 삐죽하게 났어요.
어머. 어머.
그리고 여기 심장 뛰는 거고.
네.
네. 깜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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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빡하죠.
네.
어, 그래서 애기 잘 컸어요. 요 까만 게 이제 뇌가 될 부분이에요. 요, 어, 동그란 게.
어.
그래서 애기 크기는 여기 머리부터 엉덩이까지. 그래서 지금 일 점 사 센티미터, 칠 주 오 일이네.
일 점 사 센티미터.
진짜 많이 컸다.
진짜 많이 컸어. 어, 어떡해.
애기
지난주랑 달라, 그지?
완전. 엄청 잘 뛰는
엄청 건강해. 네,
엄청 잘
거예요?
엄청 잘 뛰는 거죠.
뛴다.
거꾸로 든 것 같아. 아닌가? 모르겠다.
맞아.
귀여워.
투거든. 예, 구름에 구름이 뿌리야.
말 많은 아빠.
어, 눈에 보이긴 하지만 사실 알고 보면은 수증기가 응축되어 있는 하얀색 기체라고 생각을 하면 되거든.
과하네.
복잡하니까 나중에 크면 얘기해줄게.
네. 오늘은 첫눈이 오는 날입니다. 뿌리씨. 동영상이야.
안녕하세요. 뿌리 아빠입니다.
<laughs> 진짜 웃겨.
Hi, Buri. How's it going? 뿌리야,
네?
오늘은 한국에 눈이 진짜 많이 왔어. 특히 여기는 서울이라는 곳인데 아마 뿌리가 태어나면 엄마, 아빠, 구마랑 같이 지낼 곳은 서울이라는 지역이야. 사람이 되게 많이 사는 동네고 어, 대한민국의 수도인데 어,
아빠 말 진짜 많아.
뭐랄까 차가 진짜 많이 다녀. 그래서 우리가 나중에 태어나게 되면은 차조심부터 해야 되고 엄마 아빠랑도 손 꼭 붙잡고 이렇게 잘 다녀야 되는데 아무튼 여기 서울에 눈이 진짜 많이 오거든. 그래서 아빠가 사실 오늘 눈 많이 오는데 운전을 하는데 아빠 혼자 운전할 때는 그렇게 겁을 먹지 않는 편인데 왠지 엄마랑 구마랑 그리고 뿌리가 같이 차에 타고 있다고 생각이 드니까 괜히 운전을 하는 게 더 부담스럽고 더 걱정이 되고 더 조심하게 되더라. 뿌리가 아빠 마음을 알지 모르겠지만 뿌리는 아무 생각하지 말고 그냥 무럭무럭 자라고 있으면 된단다. 알았니?
네.
뿌리야, 내일 모레 월요일 아침에 엄마랑 아빠랑 산부인과를 갈 거야. 뿌리를 어, 볼 수 있고 느낄 수 있는 어, 시간이 될 텐데 그때도 꼭 건강하게 지내가지고 아빠 엄마 너무 걱정하지 않게 잘 있어야 돼. 알았지? 뿌리야, 잘 자라. 뿌리야, 아빠가 말이야, 어, 또 마지막으로 한마디 더 하자면 <laughs> 내일 할게, 뿌리야. 뿌리야, 오전에 배웠던 지구과학에 대해서는 다음에 또 얘기하자. <laughs> 이게 무슨 일이야?
안녕. 나는
몰라?
너무 serious하게 쓰지 마. 나도 쓰게 해줘. 됐어?
어.
뭐라고 썼어?
안녕, 나는 엄마가 될 곽지영이라고 해. 아빠랑 엄마 곁에 건강하게 있어주어. 곧은 아니지만 <laughs> 열 달 후에 만나자.
오, 뿌잉뿌잉뿌잉. 운다, 운다. <laughs> 이것도 쓰고 운다.
반갑다.
지영.
오빠 쓸데 안 오나 보다.
음, 아니야.
촉촉해진 것 같은데?
안녕. 나는 아빠다. 음, 소식은 피자를 먹으며 듣게 되었어. 많이 떨리고 감사, 감사해. 너의 엄마가 지영인 게 아빠는 가단다. See you in ten months. 이거 십일월 삼십일이었어. 저기.
진짜?
응.
그럼 뒤에다 붙였네?
괜찮아.
우리 탈로 났다. <laughs> 그치?
응.
에이.
다음 십이월 십일일. 이거 심장 소리 처음 들은 날. 음, 영 점 칠사 센티미터.
그래도 많이 자랐다니, 그쵸?
음, 음.
뭐야?
이렇게 붙일까?
그래.
그래?
그지? 이번에?
여기는 그럴까?
응.
좋아요. 어때?
똑같은 걸로 붙여줘. 내가 쓰고 있어.
내가 먼저 쓸까 이번에?
응.
이거는 아가잖아 이제.
육주, 육주 아이.
이건 아가잖아 이제.
응. 성인이 근데 입도 있는 거야.
그래?
나도 그래.
맞아, 있긴 해. 근데 심하지 않다.
응.
심하지 않아. 아 맞다, 이날 신혼선물 되는 날이지.
시크하게 써야겠다. 아, 지금 너무 좋아서.
왜? 나, 나도 뭐 하나 다 쓸 거 있어.
알았어.
이렇게 각인을 해주는 서비스가 있는 공책을 사가지고 로트게임 이리 오너라. <laughs> 엄마 아빠 구마가 환영해. 이십이 년 이렇게 각인을 해서 만들었고, 저희가 좋아하는 컬러로 이렇게 제작을 해서 짠! 오빠랑 지금 이렇게 처음부터 이렇게 편지를 쓰고 기록을 하고 있어요. 오빠가 저 임신하고 사다 준 꽃다발, 그때 써준 편지 이렇게 잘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